우신시스템입니다. 자, 매수 가격 9,050원이고요. 비중은 10%입니다. 자, 9,050원에 10% 비중 매수하셨는데, 자, 이 종목을 보니까 이 종목도 지금 매수하신 시기가 오래된 것 같지는 않은데요. 거의 횡보 상태죠. 답보. 거의 답답하게 지금 이제 계속해서 옆으로 좀 끌려다니는 듯한, 예, 그런 모습이에요. 근데 우신시스템은 얼마 전에 이제 지난 그 7월이죠. 7월부터 해서 주가가 이제 급등을 했던 종목이거든요. 급등했던 종목, 이제 급등했던 이유는 결국 2차 전지에 관련 이슈로 주가가 급등을 했던 거고요. 지금은 약간 소강 상태인데, 제가 볼 때는 이 소강 상태의 분위기가 크게 긍정적이지만은 않아요. 왜냐하면 이제 소강 상태의 이 상황 속에서 주가가 이제 고점이 여기 막혀 있거든요. 9,500원이라는 그 고점이 막혀 있는데, 이때 고점을 다시 한번 이제 올라올 때 이 자리 위쪽으로 올라오지 못했어요. 떨어졌고요. 지금도 역시 여기서 계속 이 아래쪽에서 놀고 있단 말이죠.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면 9,500원 정도에서 반등이 나와준다면 모르겠지만, 지금으로서는 매수한 가격이 9,050원 정도니까 저는 반등 시 9,100원 정도 기회를 주면 그때 빠져나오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에요. 그래서 목표 주가는 그냥 짧게 9,100원 정도 보고 손실 보지 않고 빠져나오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회사는 저는 이제 손절가도 좀 잡아드리도록 할게요. 손절가는 8,200원입니다. 8,200원 그리고 9,100원 이렇게 잡아드릴 테니까 잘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